미국 해군이 충격에 빠졌습니다. 한국의 핵잠수함? 그건 단지 연막이었습니다. 진짜는 그 뒤에 숨겨져 있었습니다. 새벽 4시 워싱턴 국방부 경보가 울렸습니다. 한국이 비밀리에 제4세대 원자로 실험에 성공했습니다. 회의실이 얼어붙었고 그럴 리가 없잖아라며 비웃던 이들도 그 한 장의 사진 앞에서 말을 잃었습니다. 냉각장치 없이 작동하는 초소형 원자로, 미국조차 개발하지 못한 금단의 기술, 50년 만에 깨어난 비밀이었습니다. 도대체 어떤 일이 있었던 걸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제이슨 밀러입니다. 20년 넘게 핵잠수함 함장으로 일하고 있죠. 새벽 3시에 울리는 전화는 절대 좋은 소식이 아니죠. 저는 그걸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밀러, 지금 당장 상황실로 올 수 있나? 리처드 헤이스 국방부 장관의 목소리였습니다. 평소와 달리 긴장감이 묻어났어요. 저는 재킷을 걸치며 대답했죠. 15분 안에 도착하겠습니다. 국방부 상황실에 들어서자 여러 화면에 위성사진과 데이터들이 떠 있었습니다. 그 중심에는 한반도 지도가 보였어요. 장관은 저를 보자마자 한 장의 보고서를 건넸습니다. 한국이 냉각수 없이 작동하는 초소형 원자로 실험에 성공했다는 정보야. 처음엔 귀를 의심했습니다. 냉각수 없이 원자로를 돌린다고요? 그건 미국도, 러시아도, 심지어 프랑스도 아직 완성하지 못한 기술입니다. 수십 년간 연구했지만 실용화는 요원한 영역이었죠. 정보의 신뢰도는 어느 정도입니까? CIA와 NSA 모두 확인했어. 대전에 있는 해양기술연구소에서 지난달 시험 운전에 성공했다는 거야. 저는 보고서를 넘기며 읽기 시작했습니다. 자기유체 진동 제어 시스템, 초저소음 펌프제트 추진, 그리고 소형 모듈형 원자로. 하나같이 차세대 핵잠수함에 필요한 핵심 기술들이었어요. 믿기 어렵군요. 한국의 원자력 기술 수준은 분명 높지만 이 정도까지는. 장관이 제 말을 끊었습니다. 그래서 자네를 보내려는 거야. 직접 가서 확인해. 이게 진짜라면 우리의 전략을 전면 재검토해야 해. 그 순간 상황실 한쪽 화면에 속보가 떴습니다. 북한이 핵추진 전략 잠수함 건조 계획을 공식 발표했다는 뉴스였어요. 타이밍이 묘했죠. 너무 묘했습니다. 72시간 안에 출발하게. 한국 국방부와는 이미 조율이 끝났어. 자네에게 모든 걸 보여줄 거야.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하지만 솔직히 반신반의했어요. 한국이 기술 강국인 건 맞지만 핵잠수함은 차원이 다른 영역입니다. 단순히 돈과 기술만으로 되는 게 아니라 수십 년의 노하우와 경험이 필요한 분야거든요. 비행기 안에서 저는 계속 자료를 검토했습니다. 한국의 잠수함 건조 역사, 원자력 발전 기술, 방위산업 현황. 읽으면 읽을수록 퍼즐 조각들이 맞춰지는 느낌이었어요. 그들은 이미 세계 7위 규모의 잠수함 함대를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독일 기술로 시작했지만 이제는 완전히 국산화된 3,000톤급 잠수함을 건조하고 있었죠. 리튬 배터리 기술도 세계 최고 수준이었고요. 그래도 원자로는 다르지. 저는 중얼거리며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태평양 위로 해가 떠오르고 있었어요. 14시간의 비행 끝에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 한 젊은 한국인이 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밀러 박사님이시죠? 저는 해양기술연구소의 한서준입니다. 환영합니다. 그의 영어는 유창했지만 눈빛에는 조심스러움과 자신감이 동시에 담겨 있었습니다. 마치 세상에 보여주고 싶지만 함부로 드러내고 싶지 않은 비밀을 간직한 사람의 표정이었죠. 대전으로 바로 가시겠습니까? 그러죠. 차 안에서 서준은 많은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가끔 창밖을 보며 미소를 지었어요. 그 미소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저는 곧 알게 될 것입니다. 대전 외곽 평범해 보이는 연구단지 앞에 차가 멈췄습니다. 하지만 지하로 내려가는 엘리베이터를 타는 순간 저는 평범하지 않은 무언가를 감지했죠. 엘리베이터 문이 열렸을 때 제 앞에 펼쳐진 광경은 제 모든 선입견을 무너뜨리기 시작했습니다. 엘리베이터가 지하 5층에 멈췄을 때 제 귀가 먼저 반응했습니다. 너무 조용했어요. 일반적인 연구소라면 냉각 시스템 소음, 환풍기 소리가 들려야 정상인데 이곳은 거의 무음에 가까웠죠. 놀라셨나요? 소음 제거가 저희가 20년간 풀려고 했던 첫 번째 문제였습니다. 서준의 안내로 복도를 따라 걸었습니다. 투명 유리 너머로 각종 실험실들이 보였어요. 여기가 진동제어 실험실입니다. 중앙에 은빛 금속 구조물이 미세하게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자기유체가 흐르는 투명한 관들이 그물처럼 연결되어 있었죠. 자기유체 진동제어 장치입니다. 원자로 진동을 실시간으로 상쇄시키는 시스템이에요. 반응 속도 0.003초입니다. 믿기 어려운 수치였습니다. 미국 해군연구소에서도 10년 넘게 연구했지만 실패했던 기술이었거든요. 다음 방은 추진 시스템 실험실이었어요. 거대한 수조 안에서 펌프제트 추진기가 돌아가고 있었는데 거의 소리가 들리지 않았습니다. 기존 스크류보다 40% 이상 소음이 적습니다. 이건 어떻게 이런 수준까지 도달한 겁니까? 서준이 잠시 망설이다 대답했습니다. 2010년 프로젝트가 중단됐을 때 절반이 떠났어요. 하지만 남은 사람들은 계속했습니다. 개인 시간을, 때로는 개인 돈을 써가면서요. 왜 그렇게까지 했습니까? 생존 때문이죠. 기술이 없으면 협상 테이블에조차 앉을 수 없다는 걸 우린 너무 잘 알거든요. 마지막 방은 보안이 삼엄했습니다. 홍채 인식, 지문 인식, 두 사람의 동시 승인이 필요했어요. 문이 열리자 원통형 금속 구조물이 나타났습니다. 높이 3m, 지름 2m 정도, 소형 모듈형 원자로입니다. 출력 10메가와트, 냉각수 순환 없이 10년간 작동 가능합니다. 저는 말문이 막혔습니다. 냉각수 없이? 그건 원자로 설계의 패러다임을 완전히 바꾸는 혁신이었어요.
액체금속 냉각재를 사용합니다. 자연 대류만으로 냉각되도록 설계했어요. 펌프가 필요 없습니다. 펌프가 없다는 건 고장날 부품이 적고 소음원이 줄어든다는 의미였습니다. 지난 8개월간 연속 가동했습니다. 문제 없었어요. 저는 원자로를 천천히 돌며 관찰했습니다. 이건 실험실 프로토타입이 아니라 실전 배치를 목전에 둔 완성품. 밀러 박사님, 이건 단순한 기술이 아닙니다. 우리의 생존 방식이죠. 그 순간 저는 이해했습니다. 이건 기술 개발이 아니라 한 나라의 생존 전략이었던 거예요. 다음 단계는 뭡니까? 서준이 미소를 지었습니다. 내일 진해로 가시죠. 거기서 이 원자로가 들어갈 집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연구소를 나오며 복도를 걷는데 벽면에 액자들이 걸려있는 게 보였습니다. 처음엔 그냥 지나칠 뻔했지만 서준이 멈춰서더군요. 여기 좀 보세요. 첫 번째 사진은 2005년이었습니다. 20명 정도의 젊은 연구원들이 설계도 앞에서 웃고 있었어요. 제목이 적혀 있었죠. 핵추진 잠수함 설계 1차 연구팀. 이분들이 시작하신 거군요. 그때만 해도 꿈같은 이야기였습니다. 예산도 부족했고 기술도 없었어요. 다음 사진은 2010년이었습니다. 같은 사람들인데 표정이 달랐어요. 지쳐 보였고 몇몇은 빠져 있었습니다. 이해에 프로젝트가 공식 해산됐습니다. 정권이 바뀌었고 예산 삭감 대상 1순위가 됐죠. 비현실적이라는 이유였어요. 서준의 목소리가 낮아졌습니다. 그런데 연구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공식적으론 끝났지만 8명이 남았어요. 각자 다른 부서로 발령받으면서도 퇴근 후와 주말에 모여서 계속했습니다. 세 번째 사진은 2015년이었습니다. 더 적은 인원, 더 지친 얼굴들. 하지만 눈빛만큼은 살아있었어요. 왜 포기하지 않았습니까? 서준이 사진 속 한 사람을 가리켰습니다. 지금은 머리가 희끗한 중년 남성이었어요. 저분이 저희 센터장님이십니다. 이분이 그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지금 포기하면 20년 후에도 우린 다시 시작해야 한다. 그럼 그때는 또 20년이 걸린다. 우리 세대가 버티면 다음 세대는 완성할 수 있다라고요. 네 번째 사진, 2020년이었습니다. 새로운 얼굴들이 보였고 다들 활기차 보였어요. 이해의 프로젝트가 비밀리에 재개됐습니다. 국제 정세가 변했거든요. 북한의 위협이 커졌고 주변국들의 군비 경쟁도 심해졌죠. 마지막 사진은 올해였습니다. 원자로 앞에서 찍은 단체 사진. 모두가 웃고 있었어요. 10년을 버텼습니다. 예산이 끊겨도 세상이 비웃어도 계속했어요. 왜냐면 언젠가 이게 필요할 걸 알았으니까요. 그때 복도 끝에서 누군가 뛰어왔습니다. 젊은 연구원이었어요. 서준 박사님, 뉴스 보셨어요? 휴게실로 들어가니 여러 연구원들이 텔레비전 앞에 모여 있었습니다. 화면엔 북한 뉴스가 나오고 있었어요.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은 자력으로 핵추진 전략잠수함 건조에 착수했음을 공식 발표한다. 방 안이 조용해졌습니다.
모두가 화면을 뚫어져라 쳐다봤죠. 이게 정확히 무엇을 의미하는지 모두가 알고 있었어요. 저는 긴장감을 느꼈습니다. 북한이 핵잠수함을 갖게 되면 한반도 군사 균형이 완전히 무너지는 거예요. 바닷속 어디든 숨어서 핵미사일을 쏠 수 있다는 뜻이니까요. 이제 시간이 없습니다. 서준이 중얼거렸습니다. 다른 연구원 한 명이 주먹을 쥐었어요. 그래도 우린 준비됐잖아요. 센터장이 들어왔습니다. 사진 속 그 사람이었어요. 그는 연구원들을 둘러보며 말했습니다. 20년을 기다렸습니다. 이제 우리가 만든 게 왜 필요한지 세상이 알게 될 겁니다. 저는 그들의 얼굴을 하나씩 바라봤습니다. 두려움보다는 각오가 보였어요. 이들은 이 순간을 예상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포기하지 않았던 거죠. 밀러 박사님, 서준이 저를 돌아봤습니다. 내일 진해에서 청해-1을 보시면 이해하실 겁니다. 우린 위협에 대응하는 게 아니라 생존하기 위해 준비한 거예요. 그날 밤 숙소에서 저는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사진 속 얼굴들이 계속 떠올랐어요. 10년을 버틴 사람들. 희망이 보이지 않을 때도 멈추지 않았던 사람들. 미국도 핵잠수함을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우린 강대국이었고 자원도 많았어요. 이들은 달랐습니다. 작은 나라, 제한된 예산, 그리고 생존이라는 절박함. 그게 이들을 여기까지 오게 만든 거죠. 다음 날 아침, 진해로 가는 차 안에서 서준이 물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우리의 선택이요. 저는 잠시 생각하다 대답했습니다. 선택이 아니라 필연이었던 것 같습니다. 당신들에겐 다른 길이 없었으니까요. 서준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의 눈빛엔 감사와 결의가 동시에 담겨 있었어요. 진해 해군기지는 생각보다 조용했습니다. 출입 절차만 삼엄했을 뿐 안으로 들어가니 평범한 군 시설처럼 보였어요. 하지만 서준이 안내한 곳은 일반 부두가 아니었습니다. 특수건조함 격납고입니다. 거대한 철문이 열리자 어둠 속에서 검은 형체가 드러났습니다. 길이 약 90m, 폭 10m. 유선형의 매끈한 함체가 조명을 받아 은은하게 빛났어요. 청해-1입니다. 저는 숨이 멎는 것 같았습니다. 사진이나 도면으로만 봤던 것과 실물은 완전히 달랐어요. 압도적이었습니다. 함체 표면은 흡음 타일로 덮여 있었습니다. 미국 버지니아급과 비슷한 방식이었지만 타일 패턴이 달랐어요. 더 정교하고 세밀했습니다. 탑승해 보시겠습니까? 함교탑으로 이어진 사다리를 올랐습니다. 내부는 아직 공사 중이었지만 기본 구조는 완성되어 있었어요. 추진 시스템은 하이브리드입니다. 리튬 배터리와 연료전지를 조합했어요. 함 중앙부로 이동했습니다. 거기엔 6개의 수직 발사관이 보였어요. 현무-4 탄도미사일 6기를 탑재합니다. 사거리 800km, 정확도 CEP 5m 이하죠. 제가 놀란 건 미사일이 아니라 배치 방식이었습니다. 함체 균형을 고려한 설계가 정말 치밀했어요. 잠항심도는요? 400m입니다.
현재 시험 완료했고 극한 테스트는 500m까지 진행 중이에요. 미국 로스앤젤레스급이 450m, 버지니아급이 500m 정도입니다. 첫 시도치고는 놀라운 수준이었죠. 함 후미로 이동했습니다. 그곳엔 텅 빈 공간이 있었어요. 여기가 원자로 구획입니다. 원통형 공간이 정확히 어제 본 원자로 크기와 맞았습니다. 배관 연결부, 제어 케이블, 냉각재 순환 라인이 모두 준비되어 있었어요. 언제 설치합니까? 승인만 나면 3개월 안에 가능합니다. 이미 모든 준비는 끝났어요. 서준이 함체 벽을 손으로 쓰다듬었습니다. 20일간 무산소 작전이 가능합니다. 원자로가 들어가면 무제한이 되고요. 소음은 100데시벨 이하로 유지됩니다. 저는 함 내부를 천천히 걸으며 구석구석 살펴봤습니다. 용접 품질, 배관 시공, 전기 개통, 모든 게 완벽했어요. 이건 실험용이 아니라 실전 배치를 전제로 만든 함정이었습니다. 승무원은 몇 명입니까? 50명입니다. 고도로 자동화시켜서 최소 인원으로 운용 가능하게 설계했어요. 갑판으로 다시 나왔습니다. 검은 함체를 바라보며 저는 잠시 말을 잃었어요. 20년의 시간, 수천 명의 노력, 그리고 한 나라의 의지가 이 철판 안에 녹아 있었습니다. 밀러 박사님, 서준이 조용히 말했습니다. 이건 공격 무기가 아닙니다. 생존 도구예요. 북한이 핵잠수함을 가지면 우린 대응할 수단이 필요합니다. 평화는 힘의 균형에서 나오니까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의 말이 맞았어요. 한반도는 늘 강대국들 사이에 끼어 있었고 생존하려면 스스로를 지킬 힘이 필요했죠. 이 함정의 이름, 청해는 무슨 의미입니까? 푸른 바다라는 뜻입니다. 하지만 다른 의미도 있어요. 신라시대 장보고 대사가 청해진을 세워 해상권을 지켰던 것처럼 우리도 우리 바다를 지키겠다는 뜻이죠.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이건 단순한 군함이 아니었어요. 한 나라의 결심이었고 더 이상 의존하지 않겠다는 선언이었습니다. 이제 바다는 당신들의 시대군요. 저는 중얼거렸습니다. 서준이 미소를 지었어요. 아직은 아닙니다. 하지만 곧 그렇게 될 겁니다. 일주일 후 저는 워싱턴으로 돌아왔습니다. 시차 적응도 하기 전에 국방부 브리핑룸으로 직행했어요. 헤이스 장관과 합참의장, NSC 안보보좌관, 그리고 국무부 차관까지 모여 있었습니다. 밀러, 결론부터 말해. 장관이 단도직입적으로 물었습니다. 한국은 이미 준비가 끝났습니다. 회의실이 조용해졌어요. 저는 노트북을 열어 사진들을 띄웠습니다. 자기유체 진동 제어 시스템, 소음 100데시벨 이하의 펌프제트 추진, 그리고 냉각수 순환이 필요 없는 10메가와트급 소형 원자로. 모두 실험실 단계가 아닙니다. 실용화가 가능한 수준이에요. 합참의장이 팔짱을 꼈습니다. 믿기 어려운데 우리도 못한 기술을 한국이? 저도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직접 봤어요. 그들은 20년을 준비했습니다.
공식 프로젝트가 중단된 후에도 멈추지 않았어요. 청해-1 사진을 보여줬습니다. 검은 함체, 미사일 발사관, 원자로 구획, 함정도 완성 단계입니다. 원자로만 장착하면 6개월 안에 해상 시험이 가능해요. NSC 보좌관이 끼어들었습니다. 문제는 핵확산금지 조약입니다. 한국이 핵추진 잠수함을 보유하면 NPT 위반 소지가 있어요. 추진용 원자로는 무기가 아닙니다. 프랑스, 영국, 중국 모두 보유하고 있죠. 그들은 핵보유국이야. 한국은 다릅니다. 국무부 차관이 고개를 저었습니다. 한국에 허용하면 일본도 요구할 겁니다. 그 다음은 대만이고요. 도미노가 시작돼요. 저는 잠시 숨을 고르고 말했습니다. 북한이 핵잠수함을 배치하면 어떻게 됩니까? 한국은 대응 수단 없이 위협에 노출됩니다. 우리가 방위 조약으로 보장한다고 해도 그들은 더 이상 의존하고 싶어 하지 않아요. 장관이 눈을 가늘게 떴습니다. 무슨 뜻이지? 한국은 변했습니다. 70년 전 전쟁으로 폐허가 된 나라가 이제 세계 10위 경제대국이에요. 반도체, 조선, 배터리에서 세계 최고 수준이고요. 그들은 이제 보호받는 게 아니라 함께 서고 싶어 합니다. 회의실이 술렁였습니다. 합참의장이 물었어요. 자네는 승인해야 한다고 보나? 막을 이유가 아니라 함께 가야 할 이유가 있습니다. 장관이 팔짱을 끼고 생각에 잠겼습니다. 조건은? 투명성입니다. IAEA 사찰 수용, 핵물질 전용 금지, 그리고 추진용으로만 사용한다는 명확한 합의요. 기술 공유도 고려할 수 있습니다. 국무부 차관이 반박했습니다. 그래도 위험합니다. 선례를 남기면. 선례는 이미 있습니다. 저는 다른 화면을 띄웠습니다. 호주입니다. 작년에 미국과 영국이 호주의 핵추진 잠수함 개발을 승인했어요. AUKUS 협정으로요. 한국이라고 안 될 이유가 없습니다. 장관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합참의장, 의견은? 전략적으로는 이득입니다. 한국 해군이 강해지면 우리 7함대 부담이 줄어들어요. 중국 견제에도 도움이 되고요. 장관이 결정을 내렸습니다. 조건부 승인이다. IAEA 전면 사찰, 핵물질 관리 협정, 추진용 한정. 이 세 가지를 전제로 백악관에 건의하겠어. 사흘 후 백악관 집무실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한국 대통령과 화상통화를 했습니다. 30분간의 대화 끝에 대통령이 발표했어요. 한국의 원자력 잠수함 개발을 승인한다. 동맹 강화를 위한 결정이다. 뉴스는 전 세계로 퍼져나갔습니다. 찬반 논쟁이 일었지만 결정은 번복되지 않았어요. 저는 그날 밤 서준에게 이메일을 보냈습니다. 승인됐습니다. 축하합니다. 답장은 간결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시작입니다. 저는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워싱턴 기념탑이 조명을 받아 빛나고 있었어요. 세상이 바뀌고 있었습니다. 보호하던 나라가 이제 함께 서는 파트너가 되는 거죠. 20년을 포기하지 않았던 사람들, 청해- 이름의 결심, 그리고 생존을 위한 선택. 모든 게 결실을 맺는 순간이었습니다. 승인 발표 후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저는 워싱턴에서 한국 관련 후속 업무를 정리하고 있었어요. 마지막 보고서를 작성하는 밤, 서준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밀러 박사님, 시간 괜찮으세요? 물론이죠. 축하합니다, 서준. 감사합니다. 당신 덕분입니다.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비록 그가 볼 수 없지만요. 아닙니다. 당신들이 20년을 버텼기 때문이에요. 전 그저 확인했을 뿐이죠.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서준이 조용히 말했어요. 우린 핵을 원하지 않아요. 다만 그 그림자 속에서도 살아남을 힘은 필요하죠. 선택할 수 없는 지리적 위치에 태어났으니까요. 저는 그의 말을 이해했습니다. 한국은 늘 강대국들 사이에 끼어 있었고 그들의 게임판에서 살아남아야 했어요. 이제 당신들은 게임의 규칙을 바꿀 수 있습니다. 아니요. 우린 여전히 작은 나라예요. 하지만 이젠 무시당하지 않을 만큼은 강해졌죠. 그의 목소리엔 자부심보다는 담담함이 묻어났습니다. 청해-1은 언제 진수합니까? 내년 봄입니다. 원자로 장착은 6개월 후부터 시작하고요. 박사님도 초대하고 싶은데 가능하실까요? 물론입니다. 꼭 가겠습니다. 통화를 끝내고 저는 책상 위 보고서를 다시 펼쳤습니다. 마지막 문장을 어떻게 쓸지 고민하다가 결국 이렇게 적었습니다. 한국은 더 이상 보호받는 나라가 아니다. 그들은 스스로의 방패를 만들었다. 창밖으로 워싱턴의 야경이 보였습니다. 저 멀리 한반도에서는 새로운 시대가 시작되고 있었어요. 다음 날 아침, 장관실에서 최종 보고를 마쳤습니다. 잘했네, 밀러. 이 보고서는 대통령 집무실까지 올라갈 거야. 감사합니다, 장관님. 한 가지 묻고 싶은데, 자네는 정말 한국이 성공할 거라고 보나? 저는 잠시 생각했습니다. 지하 연구소의 원자로, 진해의 청해-1 그리고 20년을 포기하지 않았던 사람들의 얼굴이 떠올랐어요. 그들은 이미 가장 어려운 걸 이뤄냈습니다. 뭐지? 포기하지 않는 것이요. 장관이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래, 그게 가장 어려운 일이지. 6개월 후 저는 약속대로 진해를 다시 찾았습니다. 청해- 원자로 장착식이 열리는 날이었어요. 함내부에서 연구원들이 조심스럽게 원자로를 내리고 있었습니다. 서준이 제 옆에 서서 함께 지켜봤죠. 20년이 걸렸습니다. 긴 시간이었죠. 하지만 우린 해냈어요. 원자로가 정확히 제자리에 안착했습니다. 박수가 터져나왔어요. 많은 사람들이 눈물을 흘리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날 밤 호텔에서 마지막 메모를 남겼습니다. 기술이 나라를 바꾸는 게 아니다. 포기하지 않는 의지가 나라를 바꾼다. 한국은 그것을 증명했다. 이튿날 서울로 돌아가는 길, 서준이 공항까지 배웅 나왔습니다. 다시 올 거죠? 그때까지 건강하세요, 밀러 박사님.
당신도요, 서준. 악수를 나누며 저는 느꼈습니다. 이건 끝이 아니라 시작이라는 거요. 비행기가 이륙하며 한반도가 점점 작아졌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이룬 건 결코 작지 않았어요. 조용하지만 가장 강력한 혁명. 바다는 이제 그들의 것이었습니다. 아니, 그들이 바다의 주인이 된 게 아니라 바다에서 살아남을 힘을 얻은 거죠. 그것으로 충분했습니다.